목구조라고 할지라도 요즘에 용인시의 칠억대 이하짜리 집을 찾아보기가 상당히 힘들죠. 자, 오늘은 오억 오천만 원의 목구조의 가성비 좋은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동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가성비가 아주 좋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이 위치한 곳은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입니다. 어, 이번 세대는 전원주택 마을에 속해 있는 딱 두 세대 공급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삼 층은 서비스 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개 층을 사용하고요. 어, 지상주차 두 대 가능합니다. 오억 오천 분양가에 집은 아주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어, 공간도 좋고요. 삼 층 서비스 면적도 침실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잘 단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초등학생이 있는 가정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인데요. 초등학교가 불과 약 삼백 미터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도보로 통학을 했을 때 한 오 분이면 통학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안전하게 도보 통학이 가능하시겠고요. 자, 여기는 자연 녹지에 이루어진 대지 면적이 백십 평, 그리고 도로가 이십 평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대지 전용은 구십 평, 그리고 일, 이 층하고 서비스 면적 포함해서 연면적은 오십삼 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집이 작지가 않아요. 충분하게 생활이 풍부하게 가능한 그런 구조로 잘 갖춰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반시설입니다. 기반시설은 엘피지 벌크 난방 사용하시고 계시고요. 상수도와 개인정화조가 있는 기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목구조라고 할지라도 요즘에 용인시의 칠억대 이하짜리 집을 찾아보기가 상당히 힘들죠. 자, 오늘은 오억 오천만 원의 목구조의 가성비 좋은 현장입니다. 자, 대출은 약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버스 정류장은 도보 삼 분이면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생활 편의시설도 도보 오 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도로망은요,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가 자차 약 칠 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세종 포곡간 고속도로, 어, 주북 아이씨가 신설 예정으로 있습니다. 요거는 차량 한 오 분이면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인 시내는 자차로 이용을 하셔가지고 십 분이면 용인 시내 인프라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억 오천의 가성비가 훌륭한 전원주택 영상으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보여드릴 단지 앞에 나왔습니다. 어, 주변에 보시면 다 전원주택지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어, 오늘 보실 영상 타입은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반대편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철콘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철콘의 장점은 요게 근생으로 허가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주택자한테는 뭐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니까 그것도 큰 이점인 것 같고, 철콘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오억 오천 가성비가 아주 좋은 목조주택 삼 층 목조주택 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외관부터 한번 보시면은 파벽돌과 스타코 마감이 되어 있고요. 창문을 정말 잘 썼어요. 그래서 아까 내부를 통해서 어, 내부에서 외부를 한번 봤는데 채광이 하루 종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또한 엄청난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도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로는 육 미터 도로로 되어 있고요. 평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평지에서 살짝 오르막에서 한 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은, 어, 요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주차는 지상주차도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로 진입하셔가지고 차, 어, 주차하시기도 편하고요. 차량이 나갈 때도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차량 문코 방지 없이 널찍한 공간에 두 대, 어, 주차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음, 아직 보시면 여기가 마당으로 되어 있어요. 마당은 아직, 어, 잔디 시공과 울타리 시공이 되기 전입니다. 시공이 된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어수선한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주차를 하시고 계단을 통해서 이제 정원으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여기도, 어, 울타리가 시공이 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부터가 이제 정원이 시작되는 공간이에요. 정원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죠. 카메라 이쪽에서도 한번 찍어주세요. 자, 건물을 마주보는 공간에서 정, 어, 정원을 한번 다시 한번 촬영해 보고 있는데요. 어, 자연 녹지 공간이라 마당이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상당히 넘쳐나고 있습니다. 바닥은 잔디 또는 자갈로 원하시는 대로 시공이 가능하다고 하시고요. 요렇게 집 전체를 돌아서, 어, 철제 펜스까지 시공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당이 넓기 때문에 일부 텃밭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보시면, 어, 집 앞으로 해서 데크 테라스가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해서, 자, 여기서부터 해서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집 앞부분의 끝까지, 어, 데크 테라스가 시공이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거실에서 나오셔가지고 차 한잔 즐길 수, 즐길 수 있는 티 테라스가 마련이 되고요. 자, 이쪽에도 넓은 공간이 주방을 기점으로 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데크 테라스 공간까지 만들어진다라고 예상을 하시고 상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공간에도 일부, 어, 다른 공간이 있어요. 자, 이쪽 공간에는 부동수전이 있고 이쪽 공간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텃밭 같은 거 가꾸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그런 공간이에요.
자, 이쪽으로 데크 테라스가 깔린다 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면서 제가 실내로 한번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직 마무리가 덜 됐죠. 어, 데크 테라스가 만들어지면 자연스럽게 현관으로 진입할 수 있는, 어, 발판은 마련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방화문 디지털 도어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 전실이에요. 현관 전실은 신발 수납장은 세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센스 등이 마련되어 있고, 어, 공간은 충분하게 사람이 이렇게, 어, 보행이 가능한 공간 되어 있고요. 여기에 작은 의자 같은 거 한 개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시면, 자, 또 딱 들어와서 왼쪽 편에 이렇게 주방이 보여지고 있죠. 다이닝 공간까지 별도로 있는 주방이 있고요. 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부님들 살림살이 하실 때는 굉장히 좀 편안하실 것 같아요. 자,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은, 어, 대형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어, 화이트 화이트하죠. 벽면은 다 화이트로 도장이 마감된 wainscoting 인테리어를 다 하셨어요. 음, 일 층 공간의 모든 벽면은 wainscoting으로 해서 화이트 디자인이 들어가서 정말 예쁘게 화사한 그런, 어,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이 참 좋아할, 어, 그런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어요. 자, 바닥은 화이트, 어, 비앙코 카라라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까지 화이트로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개방감도 상당히 돋보이고 있고 일 층 공간은 너무나도 이쁘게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창호를 보시면 바닥부터 위쪽까지 올라가 있는 개방성이 넘치는 이제 전창을 사용을 했고, 여기서는 나중에 데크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어, 터닝 도어까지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는 굉장히 큰 창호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쫙 펼쳐져 있는 잔디 마당이 굉장히 넓었는데요. 이 잔디 마당이 탁 펼쳐지는 그런 이제 창호까지, 그런 전망이 보이는 구조까지 잘 만들어 드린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아트 월입니다. 아트 월도 이쁘죠? wainscoting 인테리어에 딱 포인트로 벽등 두 개를 딱 달아주셨습니다. 요거는 센스죠. 어, 있으면은 집이 한껏 삽니다. 요런 포인트 너무 잘해주신 것 같고, 여기는 대형 티비 배치 가능한 공간까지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어, 한번 둘러볼게요. 음, 여기에 월 패드가 마련이 되어 있고, 어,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 등 없이 직부등과 간접 조명으로 요렇게 뺑 둘러서 한껏 분위기를 딱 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쉬운 점이 여러분들 눈에 에어컨이 보이지가 않아요. 시스템 에어컨이 보이지가 않죠. 어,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대신에 여기에 타공을 다 해놨습니다. 스탠드 에어컨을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치를 해 드릴 예정으로 있고요. 각 방마다 이제 에어컨이 들어갈 예정인데, 어, 에어컨은 벽걸이 에어컨으로 대체가 된다는 점 감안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널찍한, 음, 거실 사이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재는 걸 좀 까먹었습니다. 어, 여기서 소파월에서 아트월까지의 음, 폭은 사 미터, 사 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여기서 오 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사이즈는 충분하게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여기는 뭘까요? 여기를 보시면, 아, 여기가 특이하게, 에, 다용도실로 되어 있네요. 세탁실입니다. 자, 세탁실 공간에는 일단 일 등급 보일러가 경동 나비엔 제품으로 탁 만들어져 있고요. 자, 여기에 수전이 만들어질 예정인 거 보니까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아니면 수직으로 배치를 하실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선반 같은 게 작은 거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 이쪽에 나와 있네요. 자, 세탁실까지 이렇게 한번 보셨고, 자, 다음은 일 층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뭐 그닥 넓은 공간은 아닙니다. 그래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요렇게 폭은 마련되어 있는데, 어, 샤워 파티션을 설치를 하신다면 약간 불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탁탁 걸리니까 약간 개방성 있게 노출을 하시는 게 조금 나, 낫겠습니다. 어, 파티션 설치하셨다가 뭐 이렇게 안 되면은 조금 화가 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세면대 같은 거는 이쁜 걸 잘 해 놓으셨네요. 원형으로 되어 있고 수건 수납장도 요렇게 널찍하게 와이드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요 수건 뒤쪽으로는 다, 어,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음, 일 층 뭐 화장실 치고는 꽤 괜찮은 공간이고, 여기는 이제 계단 밑에 수납 공간이에요. 요렇게 필요한 물건들 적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주방 공간으로 이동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은, 음, 꽤 넓죠. 어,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이 다이닝 공간이에요. 예쁜 눈꽃 조명, 식탁 조명이 이렇게 내려왔는데, 어, 식탁은 이렇게 하셔도 무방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어, 팔 인용에서 십 인용까지 배치 가능한 다이닝 공간이 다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너무 예쁜 공간으로 탈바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 다이닝 공간에도 전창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죠. 이 전창 넘어가면은 제가 뭘 만, 뭐가 만들어진다고 했습니까? 바로 데크 테라스가 연계, 연계가 되겠죠. 그래서 음식 장만 하셔갖고 외부에서 식탁 탁 두시고 식사를 하는 공간도 예쁘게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 조리 공간이죠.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은 일단은 동선이 편리해요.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뭐 가볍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에, 어, 식탁도 되고요. 아니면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돼요. 어, 여기서 찌개를 끓인다면 보글보글 해서 바로 대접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어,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네요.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는 한샘 후드로 되어 있는데 심리형 후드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어, 흡입력은 제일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공간은 이제 싱크볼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 음식하고 바로 뭐 설거지통에 담는다든지 해서 이런 공간이 동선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환기창은 이쪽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 조리 공간까지 해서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위쪽으로 보시면 예쁜, 어, 이런 등들이 각도 조절이 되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각도를 조절하고 인테리어 효과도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전등까지 잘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상하부장이 빼곡하게 있기 때문에 수납도 뭐 염려 없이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옵션 상황 한번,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보시는 이 냉장고 공간에는 양문형 한 대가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어, 양문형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직 설치 전이지만, 어, 옵션으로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다 수납 공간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요 한 샘 다 가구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요 하부 쪽으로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자, 여기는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공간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주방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어, 밥솥 수납 공간은 여기 아일랜드 바로 밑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는 전자, 전자레인지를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층의 모든 공간은 다 살펴보신 것 같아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 공간마다 벽걸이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층 계단은 멀바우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폭을 한번 재볼까요? 계단 폭은 영 점 구 정도, 어, 약 일 미터 조금 안 된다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층 공간으로 제가 올라왔습니다. 어, 이 층 공간에는 이쁜 포인트가 한 개씩 딱 있어요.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 좌측 기준으로 해서 안방 위치를 하고, 오른쪽은 어, 미니 거실, 그리고 또 하나의 침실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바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도 침실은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뺑 둘러서, 어, 제가 한번 비춰줄게요. 자, 여기가 침대 아트월 공간이에요. 아까 거실 공간 아트월하고, 어, 똑같은 형태를 갖추고 있죠. 침대를 이렇게 딱 배치를 하신다면 양쪽에 협탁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그 이쪽으로, 음, 예쁜, 예쁜 무드를 잡을 수 있는 무드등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하단부에도 다, 어, wainscoting으로 들어가 있고요. 상단부는 널찍한 반창을 사용을 해서 채광을 한껏 받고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정원이 내려다 보이는, 어, 이런 그런 시각을 갖추고 있는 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도 wainscoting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어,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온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여기 공간을 조금 예쁜 콘솔 수납장 쭉 짜놓으시면 요런 하프 공간 있죠. 요런 선반에 있는 콘솔 수납장으로 해서 딱 짜놓으셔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위쪽으로 해서 티비 같은 거 배치를 하시면 이 안방을 한껏 돋보이게 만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 사이즈도 상당히 잘 나왔는데요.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가 나오고요. 요 침대 헤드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요쪽 공간이 삼 미터가 나옵니다. 삼 미터, 삼 미터 나오는 공간이고, 어, 이쪽 공간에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많은 공간을, 어, 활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안방에는 안방 욕실은 없어요. 욕실은 없고 요렇게 이제 붙박이장이 다섯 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붙박이장을 조금 더, 어, 크게 활용하시고 싶다고 하시면은 요쪽 공간을 조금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조금 될 것 같습니다. 자, 붙박이장 다섯 칸 안쪽에는, 음, 이렇게 화장대가 위치를 하고 있어요. 화장대 있고, 화장대 거울이 위치를 하고 있고, 거울 안쪽에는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다음 공간은 바로 나가시면은, 음, 안방에 욕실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옆에 이 층 욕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일 층 공용 욕실하고 똑같은 구조지만 길이가 조금 더 넓어졌어요. 그래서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더 늘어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는 샤워 파티션을 설치를 하시면 이렇게 발꿈치가 나올 정도였는데요. 여기는 충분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타나고 있죠. 여기도 스탠딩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 나타나고 있고요. 어, 이런 부분은 일 층하고 똑같이 만들어져 있어요. 테이블형 그리고 변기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딱 놓으시면 여기에 또 예쁜 등이 있죠. 예쁜 등에 약간 예쁜 테이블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공간, 그리고 포인트 인테리어 이렇게 등으로 딱 해놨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창호가 딱 연계가 되면서 여기는 빵 터질 수 있는 대형 창으로 전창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정말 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낮에는 별로 표가 안 나는데 밤에는 예쁜 등들 있죠. 추가적으로, 음, 알전구 있죠. 알전구 같은 거 주렁주렁 다시면은 여기에 예쁜 카페테리아처럼 만드셔도 좋을 공간인 것 같아요. 자, 밖에서 보면은 여기가, 어, 반사 유리로 돼 있어 가지고요. 어, 안이 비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낮에도 안전하게 옷을 벗고 다니셔도 될 만큼 그런, 그런 공간으로 잘 연출이 되어 있고, 여기서 밖으로 한번 보여주실래요? 여기서 밖으로 딱 보이, 보여주시면은 딱 트여 있는 공간과 그리고 정원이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 천장 쪽으로 가시, 보시면은 이제 사선의 박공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도 상당히 높고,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인 개방감도 정말 우수한 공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다 이제 탁 트인 전망 볼 수 있는 픽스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껏 채광이 하루 종일 이렇게 돈다라고 보시면 돼요. 채광 좋은 집, 채광 맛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쪽으로 따라 들어오시면 어, 침실들이 다 널찍하게 나왔어요. 음, 공간도 꽤 괜찮고 직사각형 구조를 갖추고 있고, 어, 이 방에만 죄송하지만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됩니다. 다른 공간에는 다 설치가 돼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반창이 있기 때문에 빵 뚫려 있는 공간이 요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이쪽에는 건물이 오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평생 요 빵 뚫려 있는 전망을 이 방에서는 누릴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이 사이즈죠. 창가 쪽의 사이즈가, 창가 쪽의 사이즈가 이렇게 삼 미터가 나오네요. 삼 미터가 나오고, 그리고 이쪽 공간이 삼 미터 오십삼이 나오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작지가 않아요. 어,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신다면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이쪽으로 하신다면, 음, 여기 삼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어, 약 한 열두 자, 열세 자까지 나와요. 널찍한 공간에 붙박이장까지 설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쪽에 이제 뭐 타공을 하셔갖고 에어컨 같은 거 설치를 하셔도 되고, 콘센트는 사방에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 콘센트 <laughs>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가 있어요. 눈 감고 꽂으면 콘센트에 꽂히는 그런 이제 콘센트 맛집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층 공간도 다 살펴보셨습니다. 아, 아까 여기 빠진 공간이 있네요. 여기에 복도 카페 테리어 공간에 위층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타공이 되어 있죠. 여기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자, 삼 층 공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 층 공간 올라오는 복도 위쪽에도 자, 아까 조명이 이렇게 설치가 됐는데 아직까지 불은 안 켜지고 있네요. 자, 이 카메라하고 위치를 한번 바꿔보자면은, 자, 여기가 바로 삼 층, 어, 멀티룸이나 뭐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서비스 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시는 이 문도 상당히 이쁘고요. 색깔을 맞춰서 이쪽 창호도 똑같은 색깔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딱 떨어지는 이제 전망이 굉장히 좋고요. 여기에도, 어, 널찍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소파, 테이블 한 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서비스 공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문 색깔이 이쁘죠? 네이비 톤에 골드 손잡이 양문형. 와, 요거 탁 열치고 가시면은요, 자, 요렇게 널찍한 공간이 나옵니다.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한 공간이 펼쳐지고 있어요. 여기는 멀티룸, 뭐 가족 영화관 또는 대형 침실, 이렇게, 어, 꾸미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폭이 상당히 궁금해졌습니다. 폭을 한번 재볼게요. 폭은 창 쪽이 사 미터 나와요. 사 미터가 나오고, 여기서 끝 공간이 사 미터 구십 나옵니다. 약 오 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사 미터, 오 미터 대형 침실이 되겠죠. 그리고 반창으로 해서 전망은 진짜 좋고요. 정원이 내려다 보이고 여기도 피크창이 있고 여기 앞에 건물이 들어서지 않으니까 빵빵 뚫려 있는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고, 어, 이 방이 마음에 드네요. 자, 위쪽으로도 포인트 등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요쪽 공간에도 뭔가가 있죠. 이쪽 공간에는 들어오시면 여기에 또, 어, 요런 구조까지 만들어 주셨네요. 윈도우 시트라고 할까요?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독서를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수납 공간으로 짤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해 보입니다. 폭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쪽 폭을 일 미터 육십삼 나오고요. 이쪽이 사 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뭔가를 할 수 있어요. 수납 공간, 그리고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 짜주시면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모든 공간 다 소개를 마쳤습니다. 음, 목구조 오억 오천, 가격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요즘에, 어, 찾아보기 힘든 가격대예요. 건물 연면적만 하더라도 오십삼 평에 달합니다. 오십삼 평의 건축비와 땅 토지비를 했을 때 제가 볼 때는 맞추기 힘든 금액인데요. 맞춰버렸네요. 그래서 가성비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모든 요소 공간이 상당히 조금만 더 손을 보고 예쁘게 꾸미면 정말 예쁜 공간으로, 어, 변모가 가능한 공간이 요소 요소마다 확보가 되어 있어서 그것도 정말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셔가지고 한번 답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주변도 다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 무엇보다도 뭐 가격이 주는 가성비, 집이 주는 가성비가 넘쳐나는 공간이기 때문에 추천을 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